안녕하세요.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관세 발언, 어, 엔비디아 빼고 모두 상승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 어, 화요일 시장입니다. 지속적으로 기회 잡는 법 신간이 나왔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조던 칠칠칠 닷컴에서 매뉴얼과 함께 자산을 십 년에 열 배, 이십 년에 백 배로 늘리시고 조기 은퇴하시기 바랍니다. 주소창에 조던 칠칠칠 닷컴을 치시면 됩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매뉴얼을 더 이상 운영하지 않습니다. 뉴욕 마켓워치 베센트 어, 재무장관 환영, 주가 국채 올라가고 달러 떨어졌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영 점 이칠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삼공 퍼센트, 다우존스 지수는 영 점 구구 퍼센트 오르며 삼 대 지수 모두 상승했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트럼프 관세 발언, 어, 엔비디아 빼고 모두 상승. 어제는 베센트 효과로 올랐습니다. 막무가내로 관세를 매길 것으로 생각했던 트럼프 행정부가 어, 비교적 합리적인 인물인 베센트를 어, 재무장관에 임명하면서 주가는 모두 뛰었습니다. 트럼프 관세 발언, 일파만파 달러 급등, 어, 아시아 증시 지수 선물 일제히 급락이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 그러나 트럼프 당, 당선자가 어, 중국산 제품에 십 퍼센트 관세를 때리고 멕시코와 캐나다의 모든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한다고 어, 조금 전에 발언을 했습니다. 어, 베선트를 재무장관에 임명하고 관세를 협상 도구로만 이용하겠냐는 것 아니냐는 어, 시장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은 것입니다. 어, 트럼프 당선인은 중국뿐 아니라 멕시코에게까지 고율 관세를 때리면서 어, 중국 견제를 확실히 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멕시코에는 중국의 전기차 공장을 비롯해 중국의 공장들이 다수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에 달러, 달러 인덱스는 백칠 점 삼이까지 반등을 했으며 어, 달러원 환율은 천사백오 원까지 뛰었습니다. 뭐 그리고 음, 나스닥 선물을 비롯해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하고 있죠. 어, 그리고 어제, 어, 많이 올랐던 러셀 이천 지수가 하락하며, 어, 지금 시장이 별로 좋진 않은데 좀 많이 회복하는 분위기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앞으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 주가는 오르겠지만 나스닥의 마이너스 삼 퍼센트는 더 자주 뜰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는 갑자기 에스엔에스에 관세 폭탄을 때린다고 하면서 증시를 놀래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거대 기, 기술 기업들은, 어, 혼조 양상을 보인 가운데 엔비디아가 사 퍼센트 넘게 급락하며, 어, 시가총액 일 위를 애플에 내줬습니다. 올해 엔비디아는 일 등만 올라가면 박살이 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제 엔비디아가 급락한 이유는 아마존이 자체 AI 칩을 제작하고 있다는 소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마존 외에도 마이크로소프트, 어, 같은 경우도 자체 AI 칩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 외에도 티에스엠씨가 이천이십육 년 엔비디아의 첨단 패키징, 어, 작업을 줄이겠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어, 이에 골드만삭스는 엔비디아만 팔고 나머지는 모두 매수하는 흐름이 시장에 있다는 소식입니다.
수상한, 어, 엔비디아의 움직임, 엔비디아 팔고 모든 걸 매수라는, 어, 기사가 있는데요. 지금 메, Magnificent Seven 주식은 지난 칠월 십일이 어, 정점을 찍었는데요. 그 이후 지난주까지 수익률을 보면 테슬라를 제외한 Magnificent 어, 식스, 그러니까 테슬라를 제외한 주식들이죠. 삼 점 사이 퍼센트 마이너스입니다. 반면 시가총액 가중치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육 점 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동일 가중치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십삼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어, 최근 세계 일 등주의 어, 수익률뿐 아니라 Magnificent Seven 주식 중 테슬라를 빼고 모든 주식 수익률이 좋지 않습니다. 어, 오히려 마이너스입니다. 그동안, 어, 시장을 이끌었던 세계 일 등 주식이, 어, 상대적으로 소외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게다가 일 등 주식은 엔비디아가 일 등으로만 올라가며 급락하는 바람에 수익률은 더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도 데이터를 따라가며 투자를 해야 합니다. 존버하다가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 도저히 손쓸 수 없는 손실을 기록하고 아예 주식 투자를 포기하는 수가 있습니다. 귀찮다고 내버려 두기보다는 최대한 내 자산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래, 우리는, 어, 미래를 모릅니다. 어, 그리고 우리는, 어, 기업의 악재를 모릅니다. 따라서 이 등으로 처진 놈을 버리고 일 등으로 오른 주식을 부지런히 쫓아가야 합니다. 언젠가는 꾸준히 오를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수익을 내면 됩니다. 서브 이슈입니다. 인플레이션 시대에 반드시 투자해야 할 주식은? 인플레이션에는, 어, 주가가 오릅니다. 그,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사실을 부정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있어야 주가 상승도 있습니다. 주가가 상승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기업이 생산성을 높여 기업의, 어, 가치를 올리는 방법입니다. 다른 하나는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죠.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 실물인 주식의 가치는 올라갑니다. 인플레이션 때문에 주가가 오르는 것은 두 번째 방법입니다. 인플레이션은 돈의 가치를 떨어뜨립니다. 따라서 인플레이션은 물가, 즉 실제 물건의 가치가 높아지는 일입니다. 실제 물건이란 부동산과 같은 실물 자산도 있지만 주식도 실물 자산입니다. 따라서 주식도 실물이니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주가가 떨어질까요? 왜냐하면 중앙은행이 물가, 물가를 잡으려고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때문입니다. 적극적인 대응이란 기준금리와 같은 이자율을 올리는 행위입니다. 이자율을 올리면 빚을 지고 투자했던 사람들은 이자 때문에 어, 투자에 부담이 갈 수밖에 없죠. 따라서 원금을 갚으려고 실물 자산인 주식과 부동산을 팝니다. 그러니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일시적으로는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인플레이션 때문에 주가가 오른다는 말은 단기적으로는 틀린 말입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물가 상승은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게 만들기 때문에 주가가 오릅니다. 그렇다면 중앙은행이 금리 인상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말은 중앙은행이 화폐의 가치 방어를 포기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머니무브가 일어나면서 급격한 주가 상승이 일어납니다.
엔비디아보다 뜨겁다. 튀르키예 어, 주식시장에 무슨 일이? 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 터키는 어, 이천이십사 년 어, 인플레이션이 육십칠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급격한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중앙은행에서 금리를 오히려 내렸습니다. 그러니 터키의 리라화는 급전직하했죠. 당시 대통령이었던 에르도안 대통령이 물가 상승의 원인이 금리라면서 금리를 오히려 팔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렸던 것입니다. 경제학 교과서와 완전히 반대로 한 것이죠. 그러자 가뜩이나 경제 사정이 안 좋아 떨어지던 터키 리라화는 이 조치로 그 가치가 더 떨어져서 휴지가 된 것입니다. 결국 터키의 개미 투자자들이 주식 투자에 나섰습니다. 리라화를 갖고 있다면 자신의, 어, 자산이 완전히 녹을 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터키의 개미 투자자들은 실물 자산인 주식에 투자를 했고 터키 증시가 폭발적으로 상승한 것입니다. 터키 주식시장은 이 년 반 전에 이천 포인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육일 현재, 어, 구천 포인트까지 뛴 것입니다. 반대로 인플레이션이 아닌 디플레이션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떨어집니다. 주가에 있어서 디플레이션은 가장 안 좋은 시나리오입니다. 일본은 인플레이션에, 어, 극에 달했던 팔십구 년 십이월에 버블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그러나 주가가 떨어지고 부동산이 떨어져 버블, 버블의 거품이 가시자, 어, 주가와 부동산의 가격은 크, 크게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일본의 대표적인 주가 지수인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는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약 삼만 팔천 포인트의 정점을 찍고 금융위기가 한창이던 이천구 년에는, 어, 이 고점 대비 약 팔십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그리고 무려 삼십오 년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 현재 주가 지수가 삼만 팔천 포인트를, 어, 넘어서며, 어, 겨우 본전에 도달했습니다. 디플레이션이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디플레이션은 화폐의 가치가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실물 자산인 주가가 오르지 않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서로 천문학적인 돈을 찍어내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미국은 이천팔 년 이후 양적 완화로 삼조 달러를 찍어냈고요. 코로나 이후 사조 달러가 넘는 돈을 시장에 풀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어, 돈을 조금 푼 것입니다. 오히려 지디피 대비로만 본다면 이유가 미국보다 더 큰 돈을 풀었습니다. 그래서 달러화보다 이유의 유로화가 더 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전 세계가 모두 돈을 풀고 있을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주식에 투자해야 합니다. 화폐의 가치가 휴지가 되어가고 있는데 가만히 앉아 내 돈을 증발시킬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화폐의 가치가 증발하는 인플레이션 시대에 어떤 주식에 투자해야 할까요? 주식이 오르려면 두 가지가 되어야 한다고 했죠. 하나는 화폐 가치가 떨어지거나 하나는 생산성 향상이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은 인플레이션 시대이기 때문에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으니 문제는 생산성 향상이 있는 주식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어, 그러나 우리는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계 시총 일 등 기업은 세계에서 가장 생산성이 뛰어난 주식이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일 위 다툼은 어, 이십일 세기의 가장 혁신적인 기업 애플과 AI 시대의 가장 혁신적인 기업 엔비디아가 서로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는 이 두 기업 중 일 위에 오른 기업에 투자하면 되는 것입니다. 간단합니다. 결론입니다. 인플레이션은 단기적으로 주가를 떨어뜨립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보면 화폐의 가치가 떨어져 주가를 밀어 올립니다. 게다가 생산성이 높은 기업에 투자하면 화폐 가치 하락과 함께 효과는 두 배가 됩니다. 그러니 세계 일 등 주식에 투자를 합시다. 그러면 인플레이션 시대에 반드시 부자가 됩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일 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떨어질 때마다 십 퍼센트씩 팔면서 숏을 치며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뜨면 숏을 치며 말뚝을 박습니다. 그러다 반등이 시작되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이디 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에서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전제는 세계 일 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매뉴얼을 지키며 세계 일 등에 투자하면 매년 이십오 퍼센트의 복리로 십 년간 열 배, 이십 년간 백 배로 재산을 불릴 수도 있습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트럼프 관세 발언, 엔비디아 빼고 모두 상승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